얘들아 얘들아 어목조동 알아?
어목조동.
어목조동 알지?
어목조동 알지?
어목조동 어목조동.
뭐야 뭐야?
어가 물고기 종류 막 꽁치 참치 막 그거고 조가 새.
조류.
뭐 앵무새 막 그런 거고.
조슈아.
어 목이 나무, 소나무, 은행나무, 뭐 사과나무.
아,
그리고 동이 동물 막 호랑이, 코끼리.
어.
그래서 어목조동 어목조동. 도겸 어?
그러면 물고기
물고기 종류를 하나 말해야 돼.
어를 하면은
야 이거 나 너무 어렵다.
나랑 나랑 명호 포기한다.
고등어.
네, 이거 명호 형한테 좀 어려울 것 같아.
진짜 어려워. 야 나무. 근데 이거 다 한자잖아 한자.
네.
어, 그러면 한중국어 해?
그치, 중국어로 하는 게 아니니까.
아, 중국어로 해.
어묵조동이 중국어로 뭐야?
엄마 있죠.
뭐야?
모르겠어. 그 뭐라고?
어, 물고기, 물고기.
물고기요.
물고기 어 할 때.
한자긴 한자일 텐데.
나무, 나무,
나무,
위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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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는 새.
조, 새.
위모냐오.
위모냐.
냐.
냐.
그리고
동.
동물, 동물, 동.
쇼.
동물 할 때 동.
위모냐 쇼.
유모냐 쇼.
위모냐 쇼.
위모냐 쇼, 위모냐 쇼.
위문나쇼 위문나쇼.
야 이거 중국에서 터져.
위문나쇼 위문나쇼.
이걸로 가자. 그러면 위문나우쇼로 하고 우리는 애들이 중국어로 하고.
아 얘네는 이제 한국어로 대답을 해야 되고 우리도 위모냐쇼를 먼저 바로 모르잖아.
하면은-
야 너무 헷갈린다.
위가 뭐였냐? 위모냐쇼 위모냐쇼 막 냐오 아 도겸 냐오.
느리게 해보자. 어묵조동.
아니지 냐오면 새지 새.
새잖아, 새.
새야?
어, 그러니까 틀린 것도 마시는 거야.
와 재밌다.
맞네.
어려워. 슬로우 버전으로 해보자.
위문야쇼 위문야쇼.
뭐야?
정한 웨이. 뭐 뭐 뭐 뭐 나무 일단 물고기 그러니까 뭐 일단 고등어. 고등어. 아니 이건 테스트니까. 아 테스트니까 이제.
나도 공격해줘. 나도 공격해줘.
만약에 명호 냐오
백세.
어 이렇게
뱁새. 뱁새.
야 이게 국어 게임이잖아 이게.
이거 게임이야.
이게 국어 게임이야.
너무 괜찮다.
가보자.
멤버들
자, 자, 위모냐 쇼다.
앞에 있는 거 한 모금씩 마시기. 자, 천천히.
이거 할 때 위문야쇼 위문야쇼 이렇게 할게.
위문야쇼 위문야쇼.
명호 위 쌍어 쿱스무
참나무. 영어 류.
위, 위, 아 미안해, 위. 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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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
류 하지 마. 우리 계속
이거 빨리 취하겠다. 이거 빨리 취하겠다.
위문야쇼, 위문야쇼. 호시 쇼.
나무.
혹시 포켓몬 나무지기를 말한 건가?
집중 안 하고 있더라고.
위문냐오
정한냐오.
뱁새. 민규 지금 이
갈치.
여보 샤오.
어?
냐오
샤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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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오라 했어. 샤오라 했어.
샤오 쇼 쇼 쇼. 야, 멤버도 생각 안 나고 야오도 뭔지 모르겠어. 야, 새가 뭔지
나는 이거밖에 모르겠어. 나 진짜. 나 이거밖에 모르겠어.
야, 이렇게 중국어를 배우네. 좋네.
새 동물? 위모 위모냐쇼 위모냐쇼.
그냥 단어로 하면 나오쇼.
우리 너무 귀여울 것 같아. 나오.
냐오 냐오. 고양이라고 생각해. 냐오.
위모냐옹슈.
위모냐쇼. 근데 냐오가 새야.
냐오가 새지.
냐오가 새야. 근데.
냐오가 새야.
위몽냐오슈 위몽냐오슈.
이거 해야 돼.
아, 위몽냐오슈 위몽냐오슈.
위모냐오 쇼 위모냐오 쇼.
번호냐오.
비둘기. 승관위.
고등어. 오.
천천히.
우지무.
참나무.
뭐가 제일 쉬워?
도겸 쇼.
고양이. 고양이.
아니 고양이 아니잖아.
고양이. 쇼, 쇼, 쇼.
고양이 많았어.
고양이 믿었는데 머릿속에 고양이밖에 없으니까.
야, 그러면 이거 이어가면 되긴 하다. 고양이.